됐어?
됐어.
됐나?
아, 여러분 제목이 뭐죠? 여러분 한 번씩만 방송을 보고 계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 한 번씩만 제목을 읽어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.
아, 몰랐어요, 진짜.
아, 근데 괜찮아요. 저도 저번에 우리 재윤이랑 같이 방송할 때 저도 똑같은 실수를 했거든요.
네.
괜찮아.
그러니까 빨리 키고 싶은 마음에 그런 실수를 했는데 어쨌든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보시는데 좀 불편함이 있었을 것 같아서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
태양 바보.
네.
귀여워요, 귀여워.
네.
몰랐어요.
이따 주무시기 전에도 우리 판타지 여러분 제목 한 번씩만 읽고 주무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. 일단 약간 오늘 게스트가 또 왔고 하다 보니까 오늘 텐션이 좀 많이 올라간 것 같아요. 전 너무 좋고 일단 우리 태양 씨가 댓글을 읽어주시겠어요? 우리 판타지 분들이 뭐라고 해주시는지.
유태양 방송 사회자.
아마 댓글의 대부분이 유태양 바보라 써있지 않나요? 한번 읽어주시길래.
귀여워.
아, 귀엽다고요?
<laughs> 세꾸 사랑해. 영빈, 재윤, 태양 오빠 사랑해. 아, 재윤 오빠 파마 머리 마음에 들어요?
아유, 감사합니다.
아, 마음에 드냐 물어본 거예요.
드냐고? 아, <laughs>
<laughs>
좀, 머리를 원하는 스타일이 생겨서 좀 기르고 있는 중이에요.
아, 근데 형 머리 괜찮던데? 공연 때?
좀
근데 난 너네 둘 머리가 더 이쁜 것 같아.
기르고 있어. 좀 계속.
저요?
나는 약간 검은 머리랑 갈색 머리가 이쁜 것 같아, 너네. 그러니까 너네는 뭐든지 잘 어울리는데 내가 했을 때 너네 머리가 더 이쁜 것 같아.
아니에요.
난 빨간 머리는, 근데 난 빨간 머리 말고는 생각이 안 나.
야,
영빈이 형 머리 색깔 여러분 혹시 했으면 하는 색깔 있으면은 좀 알려주세요. 영빈이 형이
영빈 안 해본 색이 뭐 있지?
염색 하고 싶은데
이게 자세가 왜 이래, 이게. <laughs> 두둔?
<laughs> 아니, 아까 저쪽 앵글로 했을 때 재윤이가 좀 안 나와서.
이게야?
하고 싶은 색깔이 지금 마땅히 없어서 고민이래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네, 근데 그냥 빨간색 할까봐요, 계속.
<laughs>
댓글에 뭐라 써있어요, 태양씨?
아, 댓글이 안 보여. 잘, 어떻게 해야 되지?
아, 이렇게?
아, 이렇게 해야 되나? 아, 댓글이 보이네요. 회색, 블루 블랙,
회색
금발도 있어.
했었죠. 회색 했었죠.
파란색.
파란색 안 해봤다.
그러니까 여러분 저한테 어울릴 것 같은 색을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파란색은 아, 그래요?
파란색이 생각보다 많아요. 네, 파란색.
파란색?
파란색이요?
네, 파란색, 파란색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.
파란색도 종류가 엄청 많은데.
저는 그냥 판타지분이 색깔을 말씀하신 줄 알았어요.
파란색.
네.
파란색 색, 그 파란색 계열도 많아서
영빈 형이 파란색 해보라고.
난리 날 텐데.
영빈 is wonder.
아, 난리 날 텐데 파란색 하면.
왜요? 기대돼요.
네?
모르지. 정말 잘 어울릴지도.
아,
근데 그 파랑도 너무 여러 가지야. 진한 파랑부터 연한 파랑까지.
음,
이런 파랑도 있잖아.
맞아.
근데 SF9의 진정한 염색머리는 태양씨잖아요.
저요? <laughs>
이 세상에 있는 모든 색을 다 해보지 않았어요?
아니, 모든 색까지는 아니고 좀 화려하게 해봤었어요.
쉽다 때 특히, 예, 쉽다 때 섞었잖아요.
화려하게.
막 이거저거 막 섞고.
그치.
쉽다 때 이제 남색에다가 이제 막 초록색 위에다 얹고 반짝이 뿌리고 막 이런 거 많이 했었어요.
그쵸? 맞아요. 엄청 많이 했잖아요.
음,
약간 파스텔 톤도 많이 하고.
맘마미아 때 모든 색을 다 해봤던 것 같아요.
그니까 맘마미아가 제일 화려했다 너.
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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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했던 것 같아요. 초록, 파랑, 빨강, 분홍 다 했던
그니까 분홍.
그치.
것 같아요.
그리고 옛날에 우리 할로윈 때 너 흰색 머리 하지 않았나?
아, oh my god. 그거는
그랬나?
못 들은, 뭐라고요?
그 무슨 <laughs> 과학자 했었잖아요.
할로윈에 빨리 가고 싶, 뭐라고? <laughs>
과학자 그죠? 태양 씨. 약간 실험맨, 실험 과학자 맞죠? 그 의사 가운, 네, 가운 입고.
그때 과학자가 아니라 그거예요. 아, 그 이름 뭐더라? 그 하이드 그건가?
하이드? 음,
지킬 앤 하이드인가?
아, 아, 아무튼
그걸걸요? 그게 과학자인가?
하이드가, 그치.
아, 그러네.
댓글이 뭐라 써 있을까요? 우리 판타지 분들 제가 시력이 그렇게 좋지가 못해서.
제가 그러면 댓글 2개 읽고 갈게요.
간다고요?
네. 왜냐면 이건 비너스니까.
아니요, 굿나잇 어스예요.
아이, 굿나잇 어스. 비너스 아니었나요?
근데 오늘 콜라보에서 그 아까 비너스 타임이어가지고
굿나잇.
네.
우리 판타지 분들 댓글 읽고 있었는데 댓글 몇 개 읽어주세요. 그리고 오늘 여기서 인사드릴까요?
그쵸. 다 같이 인사드리는 게 나아.
다 같이? 네.
영빈 흑발 기다린다.
음,
태양이 뮤지컬 잘 어울린다.
음.
영빈 머리카락 안 상했어요.
엄청 상했어요.
이건 영양제잖아. 이런 거 있고.
그쵸. 이건 영양제죠.
앵무새 머리.
앵무새?
영빈 오빠 몇 시에 태어났어요? <laughs>
네?
저도 궁금해요.
몇 시에 태어났냐고요?
내가 들어야겠다.
저 아침에 태어났어요. 아침에 태어났는데 정확하게 시간은 엄마가 맨날 알려주시는데 맨날 까먹었어요.
영빈 두피 지켜.
제가 이상하게 탈색만 하면 피부가 확 올라오더라고요.
근데 형 탈색하면 안 될 것 같아.
맞아.
좀 안 될 것 같아.
네, 그래서
많이 올라오더라고요.
알레르기 이런 거라고 해야 되나?
네, 맞아요. 알레르기성으로 뭔가 이게 피부가 뒤집혀서 더 이상 탈색을 못해요, 제가.
키스를 보내주세요. 뽀뽀?
키스. 연보라색 괜찮을 것 같은데?
연보라색도 살짝 했었죠.
했었대요.
연보라색? 언제 했지?
약간 색 빠졌을 때 연보라색 살짝 스쳐갔지. 그러니까 연보라색을 한 건 아니고 색이 빠지면서 연보라색이 됐다가 그리고 그 뭐야 오솔레미오 때 약간 보랏빛이었지. 아무튼
보라색 좋아해요, 저.
보라색?
그 약간 우아한 색이잖아요.
좋아.
오빠들도 건강 챙겨요. 이제 뭐 할 거예요? 각자 뭐 합니까? 이제 쉽니까?
이제 뭐 쉴 것 같은데요?
이제 뭐
네, 저도 뭐,
뭐 앞에 나갈 사람 나가고,
공항 가기 전까지는 아무래도 시간이 좀 있으니까.
네, 자유시간. 이거 쉬면 안 돼요. 왜냐면 비행이
아, 비행 때 쉬어야 되는 건가?
비행에서 자야 돼서, 비행에서 자야 돼요.
네. 아무튼
네. <laughs> 쇼케 때 머리에서 피난 거 생각난대. 내가 닦아줬어 <laughs> 몇 번.
아, 맞아요. 그리고 저 어제도 피났어요. 어제 공연할 때도. 그리고 일단 네, 우리가 이 방송을 종료하기 전에 저는 그 말을 하고 싶었어요.
깜짝.
어쨌든 저희가 어제 Unlimited 투어 마지막이었잖아요.
그쵸? 네.
<laughs> 그래서 일단 저희가 미주랑 이제 유럽에 있는 많은 도시를 돌아다니면서 공연을 했는데 진짜 그 반응도 너무 좋았고 저희 되게 환호도 많이 해주셔서 너무 고마웠어요. <laughs> 네, 태양이가 들다가 쥐가 났네요. 네, <laughs> 어깨를 들썩들썩 들썩들썩. 네, 그래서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너무 좋은 추억을 갖고 가는 것 같아요. 진짜 너무 감사해요. 진짜 또 투어 하고 싶습니다.
네, 저희가 이렇게 길게 나와 있던 게 처음이잖아요.
정말로. 그쵸.
맞아.
해외에.
거의 한 달이죠.
근데 그 긴 시간 동안 미국이랑 이제 유럽이랑 투어를 돌았는데 되게 뜻깊었던 것 같아요. 되게 저희의 무대만을 보러 와주신 분들이잖아요.
맞아요. 네.
근데 저희를 본 적도 없는 분들이 대부분이니까 이렇게 저희를 알고 이렇게 보러 와주셨으니까 그게 좀 좋더라고요.
네.
신기하고.
사실 제가 오늘 이 방송에 대충 이렇게 좀 짜왔거든요.
리스트가 있어요.
<laughs> 방송 순서 어떻게 할지 이렇게 좀 써왔는데, 네, 좀 메모해놨어요. 오늘 말씀드릴 거나 이렇게 좀 공지해드려야 되는 거나 말씀드려야 될 거 좀 써왔는데, 저희가 또 태양 씨 아까 V앱 하기 전에 킹덤
네. 아, 얘기했어요?
얘기했냐고요? 아니요, 지금 하고 있어요.
아, 지금 하고 있어요?
<laughs> 지금 하려고요.
아, 네.
네, 태양 씨 킹덤 올렸잖아요.
네. 아, 봤어요?
트위터 올린 거 봤죠?
아, 진짜요?
네, 저희가 12월에 또 에프엔씨의 자랑, 또 약간 뭐라 해야 되죠?
네.
에프엔씨의
패밀리의 콘서트.
패밀리 콘서트.
그쵸. 그 킹덤이 있는데요. 우리 판타지 여러분, 우리 마쿠하리메스 많이 오셔서 우리 킹덤에서 꼭 봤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일단 정말로 우리 태양 씨랑 재윤 씨 Unlimited 투어 어땠어요?
너무 많이 배운 그런 투어였던 것 같아요. 너무 많이 배우고 너무 많이 얻어가는 그런 투어였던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좀 뭔가 좀 약간 커진 것 같기도 하고
뭐가요? 근육이?
그냥 <laughs> 뭔가
<laughs> 네.
가수로서의 책임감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것도 그렇고 이 일에 대한 열정도 좀 더 커진 것 같아요.
멋있네요.
되게 좋았던 그런 좋은 경험 많이 하고 가는 것 같아요. 저는 이렇게 넓은 곳이 있는 줄 몰랐어요, 사실.
그쵸. 와본 적이 없으니까. 네.
많은 걸 느끼게 해줬어요.
태양 씨는 어땠어요?
저는 일단 저도 뭐 다른 멤버들도 각자 이런 게 있겠지만 저는 무대에서 이제 안무를 조금 창작을 했었잖아요. 무대에서.
아, 거의 뭐.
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무대를 이제 보여드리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더 책임감도 생기는 것 같고 제가 만든 그런 무대다 보니까 어느 정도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좀 프라이드가 좀 생기는 것도 있는 것 같고 좀 여러분들이 저희의 무대를 봤을 때 되게 멋있다고 생각이 든다면 그거를 이제 저희 멤버들이 다 같이 소화를 한 거니까 그래서 그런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그쵸. 크, 프라이드. 오.
그래서 되게 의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 긴 시간 동안 길다면 길지만 어떻게 보면 짧았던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
저 같은 경우는 태양 씨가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일단 멤버의 특성을 잘 알고 멤버가 어떻게 뭘 해야 잘 알지 하는 걸 다 파악을 해서 안무를 짜기 때문에 너무 Life is so Beautiful 정말 멋있으면서도 정말 약간 뭐라 해야 되죠?
좋아요.
딱 몸에 맞는 옷을 입은 느낌이에요. 그리고 정말 재윤 씨처럼 저도 많이 배우고 이렇게 또 해외에 나와서 큰 경험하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리고, 오늘 저희가 이제 영양제로, 그러니까 비너스로 시작했다가
그쵸.
굿나잇어스로 바뀌고 영양제로 마무리하는 이 브이라이브 여러분 너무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이제 곧 판타지 3기를 모집을 하니까요. 여러분들 우리의 가족이 되어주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12월에 킹덤, 그리고 곧 있을 일본의 케이콘 또 많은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, 저희는 그럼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
그리고 여러분, 굿나잇 쟁찌가 잠깐 좀 잠시만 쉬어가려고 합니다.
아, 네. 네.
그래서
오,
아쉬운 작별은 아니고 잠깐 쉬어서 좀 더 단단하고 좀 더 좋은 콘텐츠로 다시 좀 재정비를 해서 여러분들께 찾아뵈려고 해요.
네. 네.
그래서 잠깐 쉬어가는 타임이니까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 좀만 기다리시면은 찾아오겠습니다.
네네. 네. 네, 재윤 씨가 더 보강해서 더 업그레이드된 굿나잇 쟁찌로 우리 판타지 분들을 만나뵙길 바라면서, 네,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
네. 그쵸.
안녕.
안녕.
또 만나요.
만난다 만나 저도 기대할게요.
굿밤.
아, 한국은 밤이니까 굿밤.
Good night. Have a good night.
굿나잇해요.
캡처.
그리고 이거 방송 종료를 태양 씨가 눌러줘야 되겠죠?
아, 제가 눌러야 되나요?
네, 제일 가까우시잖아요.
네가 제일 가깝다.
그러면 다 인사한 건가요?
네.
안녕.